33. 이양품. 옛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거느리고 구담 미국의 묘정사로 가서 여러 하늘, 사람, 귀신, 용들을 위해 설법하고 계셨다. 그때 그 나라에는 우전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는데 그의 큰 부인은 행실이 인자하고 명성이 자자했으며 또한 청정하였다. 왕은 그 부인의 절조를 가성히 여겨 늘 사랑하고 공경하였다. 왕은 부처님께서 자기 나라에 교화하러 오셨다는 말을 듣고 수레를 장식하고 부인과 함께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 예배하고 한쪽으로 물러나 보통 사람들이 앉는 자리에 앉았다. 부처님께서는 국왕과 부인 그리고 시녀들을 위하여 모든 것은 무상한 것이고 괴로운 것이며 공하다는 것과 사람들이 생겨나는 원인과 만나면 헤어지는 괴로움과 미운 사람과 만나는 괴로움과 복덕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나고 악으로 말미암아 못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하셨다. 국왕과 부인은 기뻐하며 믿고 이해하여 각기 5가지 계율을 받고 청신사와 청신녀가 된 뒤 부처님께 하직 인사를 하고 물러나 궁중으로 돌아갔다. 그때 그 나라에는 길성이라는 바라문이 있었는데 그의 슬하에는 세상에서 보기 드문 아름다운 딸이 있었다. 그녀의 나이 16세에 이르자 어느 누구도 흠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다. 그래서 그는 금 1000냥을 상금으로 걸고 90일 동안 지혜로운 이를 구하였다. 만일 누구든지 이 딸을 아름답지 않다고 흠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 이 금을 주리라. 그러나 누구도 감히 여기에 응해오는 사람이 없었다. 그 딸이 장성하자 그는 시집 보내기에 마땅한 자리를 구하면서 이렇게 생각하였다. 누구에게 줄까? 만일 내 딸만큼 단정한 사람이 있으면 내 딸을 그에게 주리라. 내가 들으니 석가 종족인 사문, 구담은 용모의 황금빛을 띤 세상의 드문이라고 하던데 내 딸을 그에게 주어 짝을 맺게 하리라. 이런 생각을 한 그는 딸을 데리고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 예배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내 딸은 아름답고 깔끔하기 세상에 짝할 리 없습니다. 이미 장성하여 시집을 보내려 하지만 세상에는 그 짝이 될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구담만이 단정하여 그 짝이 될 만하기에 일부러 멀리서 데리고 와서 세존의 배필로 드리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길성에게 말씀하셨다. 그대 딸의 아름다움은 그대의 집에서는 좋아하는 것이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은 여러 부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좋아하는 것과는 그 길이 다르다. 그대는 그대 딸의 단정함과 아름다움을 자랑하지만 그것은 마치 아름다운 그림을 그린 병 속에 대소변을 담은 것과 같은 것인데 무엇이 그리 기특하며 어디가 좋단 말인가? 눈, 귀, 코, 입은 몸의 큰 도적이요 얼굴의 아름다움은 몸의 큰 근심거리이니라. 집을 망치고 친족을 멸하며 부모를 죽이고 자식을 해치는 것은 다 여색 때문이다.
나는 사문이 되어 혼자의 몸인데도 오히려 위태로워질까 늘 두려워하거늘 하물며 재화와 모진 도적의 재물을 받겠는가? 그대는 데리고 가라. 나는 받지 않겠노라. 그러자 그 범지는 화를 내며 곧 떠났다. 그는 그곳을 떠나 우전왕에게로 가서 자기 딸의 아름다운 자태를 갖추어 칭찬하고 왕에게 아뢰었다. 제 딸은 왕비가 될 만합니다. 이제 장성하였기에 왕에게 드리려 합니다. 왕은 그녀를 보고 매우 기뻐하면서 곧 받아들여 둘째 좌부인으로 삼고 인수를 주고 금은 등 보물을 길성에게 주어 정승을 삼았다. 그 여자는 부인의 지위를 얻은 뒤로 늘 큰 부인을 질투하는 마음을 품고 아름다운 자태로 왕을 홀려 자주 큰 부인을 모함하길 한두 번이 아니었다. 왕은 도리어 나무랐다. 그대는 얼굴의 아름다움에 비해 말은 공손하지 못하구려. 저 부인의 절조 있는 품행은 높일 만한데 그대는 도리어 그를 모함하고 있구려. 그런데도 이 여자는 시기하는 마음이 있어 오히려 그를 해치려 하였고 또한 끊임없이 모함함으로 왕도 그만 앞뒤의 마음이 미혹되어 큰 부인이 재계할 때 그 틈을 엿보자고 하였다. 그러자 이 여자는 곧 왕에게 권하였다. 오늘 즐거운 일을 만들어 놓고 큰 부인을 청하소서. 왕은 곧 널리 영을 내려 모두 모이게 하였다. 그러나 큰 부인은 재계를 지키느라고 그 명령에 응하지 않았다. 그래서 세 번이나 불렀으나 재계를 고집하고 움직이지 않았다. 왕은 잔뜩 화가 나서 부인을 끌어내어 궁전 앞에 묶어놓고 활을 쏘아 죽이려 하였다. 그러나 부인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일심으로 부처님께 귀의하였다. 왕이 몸소 활을 쏘자 화살은 왕에게로 되돌아왔다. 또 쏘았으나 또 되돌아왔다. 아무리 쏘아도 여전히 그러하였다. 그러자 왕은 매우 두려워 손수 그 결박을 풀어주고 물었다. 그대는 무슨 술법이 있기에 그러하오? 부인이 대답하였다. 오직 여래를 섬기고 삼존께 귀의하면서 아침부터 부처님을 받들어 재계를 지키고 오후에는 먹지 않으며 또 8가지 계율을 실천하고 몸에 치장하지 않을 뿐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부처님께서 가엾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러한 줄 압니다. 왕이 말하였다. 장하구려. 그런데 왜 말하지 않았었소? 그리고는 곧 길성의 딸을 쫓아내어 그 부모에게 되돌려 보내고 큰 부인으로 하여금 궁중을 바로 다스리게 하였다. 왕은 큰 부인과 후궁들과 태자와 함께 수레를 장엄하게 꾸미고서 신하들을 데리고 부처님 처소로 나아가 예배한 뒤 한쪽에 물러앉아 합장하고 설법을 들었다.
왕이 부처님께 그동안의 일을 사실대로 아뢰었다. 부처님께서 대왕에게 말씀하셨다. 얼굴이 요염하여 사람을 홀리는 여자에게는 84가지 자태가 있고 또 8가지 큰 자태가 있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미워합니다. 무엇이 8가지인가 하면 첫째는 질투하는 것이요, 둘째는 쓸데없이 성내는 것이며, 셋째는 남을 탓하고 꾸짖는 것이요, 넷째는 남을 저주하는 것이며, 다섯째는 진압하는 것이요, 여섯째는 인색하고 탐내는 것이며, 일곱째는 치장하기를 좋아하는 것이요, 여덟째는 독을 품는 것이니 이것을 8가지 큰 자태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존께서 다시 게송을 말씀하셨다. 하늘이 7가지 보배를 내려도 욕심 많은 사람은 만족할 줄 모르네. 즐거움은 적고 괴로움만 만나니 그런 줄 깨달은 이를 현인이라 한다네. 비록 하늘 같은 욕심이 있더라도 지혜로운 사람은 버리고 탐하지 않네. 은혜 여임을 좋아하여 거룩한 부처님의 제자가 된다네. 부처님께서 다시 왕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죄와 복을 짓는 데에는 제각기 근본 성질이 있어 그 받고 갚는 것은 만곱이나 되어 같지 않습니다. 만일 6가지 덕을 행하고 재계를 지키면 복이 많아서 모든 부처님의 칭찬을 받을 뿐만 아니라 마침내는 범천에 나서 복과 즐거움이 저절로 생길 것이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왕과 부인, 궁녀, 신하들은 모두 마음이 열려 도적을 증득하였다.